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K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한류가 세계를 강타하면서 한국어를 배우는 말레이시아인이 증가란 제목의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 기사를 홍콩 사태 이후에 제 채널에서 자주 소개하지 않는 이유는 홍콩이 완전히 중국 지배에 넘어가면서 한류에 대한 기사가 긍정적인 기조에서 부정적인 기조로 바뀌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이 언론에서 한류에 대한 기사가 올라왔는데 뜻밖의 오늘 기사는 한류에 관한 근래 기사 중 가장 객관적이고 많은 취재로 만들어진 좋은 기사이기 때문입니다. 기사가 길어서 바로 기사를 보시겠습니다. 한국어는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언어 중 하나이며 최근 듀오링고 앱에서 가장 많이 학습된 언어 칠 위에 올랐고 북경어는 팔 위였습니다. 많은 젊은 팬들에게 한류의 문화적 매력의 일부는 K-pop과 K드라마가 가져다주는 도피감 때문입니다. 말레이시아 교사 루자 에자띠는 모든 틱톡 영상의 시작을 한국어 인사말 안녕하세요로 시작합니다. 그녀는 이천이십일 년 한국어 학습 팁을 공유하기 위해 채널을 시작했습니다. 이제 그녀의 팔로워는 십팔만 명이 넘습니다. 한국어와 함께하는 그녀의 여정은 십여 년 전에 시작되었습니다. 십팔 세의 나이로 K-POP 그룹 슈퍼주니어에 사로잡혀 한국 문화에 사로잡힌 아시아 전역의 수천만과 같이 이 그룹이 출연하는 티비쇼를 보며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녀의 유일한 불만은 자막을 기다리는 동안 일주일 늦게 에피소드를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당신의 목표는 언젠가 자막 없이 한국 티비쇼를 보고 이해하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때부터 한국어를 배우기로 결심한 것 같아요 라고 삼십 세의 그녀는 말합니다. 한국어 센터에서 수업을 들을 여유가 없어 그녀는 유튜브에서 무료 수업을 찾았습니다. 이제 그녀는 재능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언어를 배우려고 노력하는 그녀의 온라인 팔로워들과 학습 팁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누라는 또한 말레이시아의 네게리 셈빌란주의 중등학교에서 한국어를 가르치면서 언어에 대한 관심을 직업으로 키웠습니다. 그녀는 놀랍게도 많은 말레이시아인들이 최소한 기본적인 한국어는 구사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는 K-pop과 한국 드라마와 영화의 인기 상승에 영향을 받은 것 같다고 말합니다. 한국어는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언어 중 하나입니다. 교육기술회사의 연간 언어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해 듀오링고 앱에서 가장 많이 학습된 언어 칠 위를 차지했습니다. 중국어가 팔 위, 영어가 일 위, 스페인어가 이 위였습니다. 또한 오억 명 이상의 사용자를 보유한 이 앱에서 두 번째로 가장 많이 학습된 아시아 언어였습니다.
한국어는 필리핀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언어이며 말레이시아, 태국, 베트남, 인도네시아도 높은 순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세계인들에게 한국어의 기하급수적인 성장은 충격으로 다가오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러한 인기 상승을 전 세계에 울려 퍼진 코리안 웨이브라고도 알려진 한류에 기인합니다. K-pop과 K-뷰티 제품부터 아시아 전역에 스트리밍되는 한국 드라마에 이르기까지 한국 문화를 둘러싼 세계적인 열풍은 지난 이십 년 동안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모나시 대학의 한국학 부교수인 앤드류 데이비스 잭슨은 한국인들과 그들의 문화와의 접촉이 증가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K-POP 그룹 방탄소년단과 블랙핑크는 한국 음악을 서구 시장에 알리며 미국상을 수상하고 음악 차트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한편 오징어 게임과 사랑의 불시착과 같은 티비 프로그램은 NETFLIX를 통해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홍콩 메트로폴리탄 대학의 조교수인 리우카이 키우는 한국 미디어가 성장하는 젊은 층의 미학과 취향에 스며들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많은 젊은 팬들에게 문화적 매력의 일부는 도피감입니다. 누라는 드라마, 영화, K-pop과 같은 한국 매체를 즐기는 것이 스트레스가 많은 삶에 힐링하는 방법 중 하나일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한국어가 엄청나게 행진 중입니다. 옥스퍼드 영어사전은 이천이십일 년 업데이트에서 전 세계에서 총체적으로 한류의 정점을 타고 있다고 말하며 한국어 유래 단어 이십육 개와 한국어 관련 어휘를 추가했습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또한 지난 수십 년 동안 미디어를 통해 국가의 문화적 영향력을 키우려는 정부의 노력을 지적합니다. 한국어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한국어는 전 세계적으로 칠천칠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으며 전 세계적으로 열세 번째로 많이 사용되는 언어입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듀오링고와 같은 앱에서 한국어를 배우기 위해 몰려들고 있지만 전 세계 공식 학습센터를 도입하려는 한국 정부의 이니셔티브는 그 수를 계속 늘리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정부가 지원하는 한국어 브랜드인 세종학당은 전 세계적으로 이백사십 개 이상의 학습센터를 보유하고 있으며 그중 백삼십구 개는 아시아에 있습니다. 한국 교육부는 해외에 한국어 교사를 파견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오십팔 명을 태국으로 파견하여 중등학교 한국어 강좌 수요를 충족시켰습니다. 전문가들은 그러한 이니셔티브가 한국의 주변 국가들과 관계를 발전시키고 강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리우 교수는 한국이 아시아 태평양 이웃 국가, 특히 동남아시아에서 더 많은 지원과 가시성을 확보할 수 있는 지정학적 위치가 있습니다라고 말합니다. 말레이시아 교사 누라는 최근 몇 년 동안 교육 분야에서 그녀의 조국과 한국 간의 유대관계가 더욱 분명해졌다고 말합니다. 그녀는 고교 졸업 후 한국에서 학업을 계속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말레이시아 학생들이 장학금을 받는지 보면 한국과 말레이시아의 외교 관계가 강화되고 있음을 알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천십오 년 말레이시아 정부는 일부 중고등학교의 선택 교과 과정에 한국어를 포함시켰습니다. 현재 열두 개의 선택된 학교에서 한국어 수업을 제공하고 있다고 누라는 말합니다. 한국어 학습의 매력은 일부 아시아 사람들의 취업 기회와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제조, 전자 및 소비재 기업이 있는 한국은 세계 최대 무역 블록인 역내 포괄적 경제 동반자 협정에 가입한 후 동남아시아 경제와 긴밀한 관계를 구축했습니다. 지난 이월 한국은 단기 근로계약으로 최소 일만 명의 캄보디아인을 고용하기로 약속했습니다. 프놈펜 포스트에 따르면 이 소식은 젊은이들이 취업비자 자격을 얻기 위해 한국어 시험을 보기 위해 캄보디아 수도의 시험센터 밖에 줄을 선 지 한 달 후에 나왔습니다. 뉴욕대 동아시아학과 이지영 교수도 아시아 전역에 설립되고 고용되는 한국 기업의 수가 증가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동남아에서 오는 한국인 학습자가 늘고 있다고 그녀는 말합니다. 학생들과 상담을 해보니 대부분 한국에 취업을 하거나 본국에서 한국 기업에 취직하기 위해 한국어를 공부합니다라고 말합니다. 인도 구루그람의 영어교사 암나타공 씨는 이천이십 년 언어교환 앱에서 남편 공영빈 씨를 만났습니다. 그녀는 인도 주류에 조금씩 흘러들어가기 시작한 한국 음식과 티비쇼를 통해 한국 문화를 엿본 후 이천십사 년부터 그녀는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모국어인 말라얄람어와 언어가 유사하다고 느낀 그녀는 교육센터에서 수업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암라타는 한국어에 대해 무언가가 이상하게도 제 모국어를 떠올리게 했고 설명할 수 없지만 더 많이 배워야 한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라고 말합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팬데믹 기간 동안 그녀는 인도에서 갑자기 급성장한 온라인 언어 교환 플랫폼을 발견했습니다. 그 앱 중 하나에서 그녀는 역시 한국 출신이고 한국에서 살고 있지만 그의 영어 실력을 향상시키고자 하는 교사인 공현빈 씨를 만났습니다. 이제 두 사람은 결혼했지만 유튜브와 인스타그램에서 두 문화 관계에 대한 경험을 사람들과 공유합니다. 한국 문화에 대해 배우기 시작한 지 거의 십 년이 지난 지금 암나타는 인도에서 한류가 한창이라고 말합니다. 이천십삼 년 뉴델리에 개교한 주 인도 한국문화원에 따르면 정부 주도기관의 한국어 학습 수강생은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 사이에 삼십 퍼센트 증가했으며 이후 사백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이 조직은 델리 대학교와 협력하여 인도 최대의 국립대학교 캠퍼스에서 한국어 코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구천오백 명 이상의 학생들이 케이씨씨아이의 한국어 수업에 참여했으며 그 수는 앞으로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집에서 암나타 공현빈 씨는 한국어와 영어가 섞인 콩글리시를 구사합니다. 그녀는 그것이 그들의 사랑의 언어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우연히 만났지만 우리가 만날 수 있었던 것은 언어였고 우리 둘 다 궁금했던 한 가지였습니다. 기사 잘 보셨나요? 기사가 많은 취재로 정말 발로 만든 기사처럼 보여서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그동안 한류 기사를 부정적으로 많이 써서 제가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를 많이 부정적으로 봤는데 이런 좋은 기사를 자주 올린다면 긍정적인 기조로 바뀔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